야권 대선 주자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광주전남 지지 모임인 공정사회연구원이 첫 세미나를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. 공정사회연구원은 창립 이후 첫 공식 행사로 문재인 정권 이후 한국 정치의 미래를 찾는다를 주제로 세미나를 갖고 윤택림, 양혜령 상임대표의 개회사와 윤석열 전 검찰총장, 안철수 대표 등의 축사 영상, 주제 발표 등을 진행했습니다.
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 호남의 정치, 우리 나라의 정치가 한 단계 도약해 나가는 계기가 크게 되었으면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에 모이신 여러 단체의 대표님들과 회원분들이 함께할 수 있는 생각들의 공유와 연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. 오늘 이 새로운 변화의 자리, 출발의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
지난 5월 출범한 연구원은 윤택림, 양혜령 씨가 상임 대표를 맡고 있으며 학자와 전문가, 시민단체 활동가, 정당인 등 20여 명의 전문가로 구성됐습니다.